장인 것 같은데요, 장.
장이 많아.
장만큼. 예.
예, 일 층은 장류예요.
소금, 분홍색.
분홍색. 핑크 솔트?
분홍색 소금, 아, 핑크
핑크 소금.
가루.
솔트예요. 네, 핑크 솔트를 이렇게 원래 굵은 소금처럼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갈아서 예, 얇게 빻은 걸 거예요.
네. 다 갈았어요. 다 빻았어. 고운.
이거는 이건 뭐지? 설탕인가?
아, 그거는 약소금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간장을 받고 나서 나머지 밑에 다이아몬드처럼 결정체가 남아요.
약소금. 아.
근데 그 햇빛에 말리고 오븐에 구워서 막 이렇게 갈은 거예요.
음. 다른 거. 이거는
된장이랑 아마 고추장일 거예요.
어, 고추장. 이거 직접 담그신 거예요?
어, 네.
아, 직접. 와, 이하늬 씨가 직접 담근 된장 고추장입니다.
오, 고추장이요?
아, 이거 된장.
네.
맛은 어, 어떤가요?
짜요.
짜요?
엄청 짜더라고요.
어.
콩물을 계속 넣어야 된다는데 삼 년째 콩물 붓고 있어요.
아.
<laughs>
오, 된장 진짜 집 된장 같다 진짜 이거는.
원래 장맛이 가- 그 집의 음식 맛을 좌우하는데.
근데 셰프님들이 맛보시니까 되게 떨리네요, 이게.
음.
<laughs> 짜긴 짜죠.
어우, 짜긴 좀 짜다.
<laughs> 혹시 주위에 이렇게 좀 누구 뭐 나눠주신 분들도 있어요?
공효진 씨한테 한번 나눠줬다가 욕을
네.
된장은 물고기 잡을
먹었었죠.
<laughs> 아, 공효진 씨가 욕하던가요?
된장찌개 끓여, 끓였다가 너무
네네.
아, 근데
짜. 이렇게.
어, 너무 짜.
<laughs> 너무 짜.
저는 단맛이 안 나서 정말 좋아요.
음.
어, 아, 단맛은 전혀 없다, 진짜.
그러니까 예, 진짜 전혀 없으니까 진짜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이 딱 나요.
어.
처음에 먹었었던 그 당시에.
연습 삼아 실험, 실험적으로 했는 줄 알았더니 진짜 된장이 나왔네.
그러네요. 제대로 하시네요, 진짜. 제대로 하시네요.
네.
JTBC.